안녕하세요. 강화일번지 공인중개사 이태수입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선을 다해 책임 중개하겠습니다. 사무실 방문 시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한적한 전원마을에 위치하면서도 출퇴근이 가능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강화대교에서 불과 5분 거리, 서울, 인천, 김포, 일산까지 출퇴근이 가능할 정도로 접근성이 뛰어난 위치의 주택 매물입니다. 그러면서도 조용하고 쾌적한 마을 분위기, 멋진 전망까지 갖춘 주택이라 더욱 매력적입니다. 어떤 집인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강화대교에서 차로 5분 거리, 서울, 인천, 김포, 일산까지 차량 이동이 편리하며 대중교통도 오케이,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차량 7분 거리 내에 시장, 종합마트, 종합병원 등 생활 인프라시설 이용이 용이한 지역이고요. 도로와 접한 입지로 차량 진입도 편리합니다. 서울이나 수도권에서 전원생활을 꿈꾸시는 분들께 최고의 입지 조건, 출퇴근도 가능하면서 퇴근 후엔 조용한 자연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 이 주택이 더욱 매력적인 이유는 바로 아름다운 조경과 멋스러운 외관입니다. 정원과 베이지톤 외벽이 어우러진 모던한 디자인, 마당에는 조선 소나무 두 그루가 멋지게 자리하고 있어 운치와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주택으로 집을 둘러싼 석축 돌담이 고풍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야외 테라스와 정자까지 마련되어 있어 휴식 공간도 최고이며 전원마을 특유의 조용한 분위기와 자연 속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완벽한 집입니다. 특히 도시가스 난방으로 난방비 부담 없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으며 겨울철에도 관리가 쉬워 실거주하기에 정말 좋은 주택 매물입니다. 이 집의 핵심 매력은 지금까지 설명해 드렸듯이 강화대교 5분, 서울, 인천, 김포, 일산 출퇴근이 가능하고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차량 7분이면 생활 인프라 시설을 충분히 다닐 수가 있으며 전원마을 속 한적한 분위기, 생활 편리성 둘 다 잡았습니다. 조선소나무와 석축 돌담이 있는 멋진 조경이고요. 도시가스 난방으로 실거주에도 최적화, 한적한 전원생활을 꿈꾸면서 출퇴근이 가능한 집을 찾으셨다면 이 집을 놓치지 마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아주 돌담을 한번 참 멋있게 해놓으셨어요, 이거를. 네? 사장님, 이 돌담 누가 직접 싸신 거예요, 이렇게? 예, 아유, 담장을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잘 내놓으셨어요. 그래. 정자도 있고요. 소나무도 아주 멋지고. 소나무가 멋지네요. 소나무가 아주 이게
그럼 이거 서울 가면 3천만 원짜리.
아니 글쎄 기형으로 생긴 게 소나무 아주 멋지게 아주 관리가 잘 되는데 이렇게 소나무 값만 해도 꽤 나가겠습니다, 정말 이거. 아, 글쎄 그렇습니다. 예, 여기가 장독대도 있고요. 아이고, 이렇게 돌담을 이렇게 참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아주 참 정말 잘 내놓으셨네요. 글쎄 살만한 집 가치가 있겠네 보니까 여기도. 아, 앞에 모습이고요. 우측에 여기가 창고가 있고요. 창고가 있습니다. 데크도 아주 튼튼하게, 아주 잘 튼튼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야외용,
우리 집 사람은 이거까지 다 주고 갈 거야, 싹 다.
그렇죠. 야외용 테이블도 있고요.
야, 이 테이블도 다 주고 갈 거야.
예, 예. 앞에가 정문이고요. 아, 참 멋있습니다. 소나무가 참, 이 소나무가 정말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게
이거 서울 가면 3천만 원짜리.
아니 글쎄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좀 소나무가 아주 예쁘게 잘 가꿔져서 비스듬하게 이게 이렇게 자라기 때문에 더 가치가 더 있을 것 같아요.
엄청나게 이건 또 뭐냐면 이게 저 조선소나무 아니에요.
네. 글쎄 그러니까 아주 그냥 뭐,
저런 거하고 달라져, 저런 소나무.
아주 잘 됐네. 여기도 데크.
요거 두 개는 조선소나무예요.
아, 예.
이거는 아니지만.
집이고요. 앞에는 시원하게 전망도 좋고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리로 한번 들어가면 되죠. 자,
화장실.
화장실이고요. 이쪽에가 2층도 있죠. 잠깐만, 여기 저기 안방이고요, 저희가. 다시 이제 여기서 중문 우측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우측에 거실이 상당히 넓으네요. 따뜻한 인테리어 톤이 어우러진 실내, 주방은 실용적인 동선으로 설계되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아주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에 모습이고요. 소리가 다 나오겠네. <laughs> 저렇게 노래 소리가. 잠깐만요.
아, 아이고, 후끈후끈하네요.
여기 집이 옷장이고 이거 안방이요.
여기가 안방인가요? 아, 안방이고요. 앞에 안방도 창이 좌우로 돼 있어서 시원하고 햇빛이 잘 들어오고, 이건 뭐 이게 붙박이장이고요.
붙박이장이요. 아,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때.
붙박이장이고, 네. 아, 이건 붙박이장 사장님 지금 손수.
저번에 올 때는 이거 붙박이장 없던 거 다 만드는 거예요.
아, 사장님이 하셨구나.
창고.
창고, 요거는
이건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
보일러실 창고, 보일러실이고요.
예.
여기가 거실, 옆쪽에 화장실 모습입니다.
화장실.
화장실이고요. 현관 왼쪽에, 아, 이건 여기가 주방, 상부장, 하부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도 시원합니다. 주방이고요. 우측에 뭐 이거 다용도실?
사용도실.
에헤, 다용도실이 바로 여기는 다용도실과 주방이 같이 이렇게 문이 없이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에 이거 키면 되죠? 2층 모습인데요. 2층에 올라와서 우측에 여기가 화장실, 아, 넓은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넓은 화장실이고요. 그 옆에가, 에?
이게 내 서재. 서재.
아, 여기가 방이죠, 방.
방이에요, 방.
예, 방.
불 켜려면 이걸 켜야지.
방 모습입니다. 아, 앞쪽 모습이고요. 선생님이 뭐 공부를, 뭐, 세무 쪽에 계세요? 그 일을 하셨나요?
교사 됐어요, 교수.
예? 예? 아, 교수님.
네, 가르치 됐어요.
아, 그래서 저렇게 전문 서적이 저렇게 있구만요. 네.
저기 이렇게 많죠, 뭐.
네.
거긴 방.
여기도 방. 네.
거기도 독박장 다 만들어놨어.
아, 여기 밑에가 붙박이장.
애들 와서 자는.
네. 여기는 뭐, 지붕
그렇죠.
사선에 따라서 집이 이렇게 사각이 아니고 약간 비스듬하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2층에 방이 둘, 화장실 하나.
그렇지.
1층에 화장실 하나, 방 하나.
그렇지.
아, 잠깐만요. 그러시구나. 네. 이어서 매물 위치와 매물 상세 내용, 토지면적, 지목, 용도지역, 건축구조, 건축면적, 방과 욕실수, 매물 특징과 매매 금액입니다. 지금 보신 매물이 미흡하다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강화 1번지를 검색해 보세요. 1억 원대, 2억 원대, 3억 원대, 4억 원대 등 매매 금액대별로 잘 정리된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